비타민C 메가도스는 비타민C를 고용량 섭취하는 복용법으로 비타민C 상한 섭취량 천 밀리그램보다 두 배에서 세 배, 많게는 여섯 배에서 아홉 배까지 섭취하는 복용법입니다. 그렇다면 비타민C 메가도스 효과는 있을까요? 부작용은 없는 건가요? 지난 영상에서 비타민C 효능과 올바른 복용법 알려드렸는데요. 구독 후 지난 영상도 미리 보고 오실 것을 권장합니다. 비타민C 메가도스 효과 있다와 효과 없다 또는 오히려 부작용이 있다는 양쪽의 주장이 있습니다. 비타민C 메가도스 효과를 주장하는 쪽은 비타민C를 삼에서 구 그램까지 메가도스 하게 되면 비타민C 항산화 효과, 피로회복, 면역력 개선 효과가 강화되어 노화를 방지하고 심혈관계 질환이 개선되고 항암 효과도 있다고 주장합니다. 반대로 비타민C 메가도스 효과 없다고 주장하는 쪽은 비타민C는 수용성 비타민으로 과량 복용해도 일정량만 체내에서 흡수되고 나머지는 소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비타민C 메가도스 효과가 없고 오히려 과복용 시 위장장애와 신장결석, 통풍이 악화될 수 있다고 합니다. 비타민C 메가도스 효능에 대해 매년 새로운 연구 결과와 논문이 나오기 때문에 어느 쪽이 맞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감기나 피로가 누적되었을 때 비타민C가 풍부한 감귤과 비타민 드링크를 마시면 피로회복과 감기 통증이 완화되는 경험을 통해 비타민C 효과는, 특히 메가도스 효과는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최근 연구 논문에 따르면 혈중 비타민C 수치가 증가할수록 사망률이 감소하나 일정 수치가 넘어서면 사망률이 오히려 증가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비타민C 메가도스 장기간 복용하는 것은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로 누적과 감기가 걸렸을 때 단기간 고용량 비타민C 복용하는 것은 좋습니다. 그러나 장기간 꾸준히 복용할 때는 비타민C 상한 섭취량 천 밀리그램을 넘지 않게 복용하고 비타민C 메가도스를 했다면 며칠 쉬었다가 다시 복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천연 비타민C와 합성 비타민C 흡수율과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하시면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매주 보실 수 있습니다.